메리 크리스마스. 어, 기쁜 성탄을 맞이하는 성탄절 주간의 첫 새벽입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우리 가정과 교회와 삶 속에 하나님의 선물로 전해지기를 소망하면서 오늘의 말씀 이사야 구 장 육 절을 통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샬롬, 성도 여러분, 평안하신지요? 올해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의 성탄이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이 되는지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 년 전의 성탄절은 어떤 풍경이었을까요? 베들레헴의 말구유는 고요하고 조용한 밤이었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는 이를 찾았지만 그 장소는 궁전이 아니라 말구유였습니다. 성탄절은 결코 화려하고 떠들썩한 축제의 모습이 아니라 출산의 몸을 가눌 수 없는 해산의 고통이 있는 날이요, 내 집의 안락한 방이 아니라 짐승의 거처를 빌어 주님은 말구유같이 초라하고 누추한 우리들 심령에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십니다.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참 평안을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평화가 깨어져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버린 우리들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세상은 전쟁의 연속입니다. 물리적인 전쟁의 역사도 있지만 인생의 삶 자체가 전쟁터이지 않나 싶습니다. 경쟁사회 속에서 끊임없이 이겨내야 생존할 수 있는 세상 속에서 치열하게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성탄을 기대합니다. 쉴 곳 없는 세상에 쉼이 있는 평안을 주시려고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가정과 자녀들에게 주님의 평안이 있기를 원하고 우리 심령에도 참 평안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불안 속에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평강의 왕을 왕으로 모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정에 진짜 왕으로 모신다면 모든 두려움과 근심이 사라지는 기쁨과 감사의 평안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환경이 변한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변화입니다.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에는 평화가 있고 주님이 다스리는 심령에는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평강을 주시는 진정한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올해의 성탄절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 평안을 얻으시고 모든 것에 회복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두려워 떨고 있는 그날 밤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선물을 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샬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평안이 없는 세상에 평안의 쉼을 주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평강의 왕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이 우리들의 심령을 다스려 주셔서 세상의 평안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과 교회도 주님이 다스려 주셔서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평강의 왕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네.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평강의 왕이 오시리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